오케이, 바로 킬게. 이거 근데 님들 취향이 맞을지 잘 모르겠네. 이거 아닌데? <laughs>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사랑해. 자, 오늘 할 게임 더 스파이크라는 배구 게임입니다. 아, 이 친구가 나의 매니저인가? 안녕, 유니폼으로 갈아입으니 제법 그럴듯해 보이는데? 먼저 기본적인 이동들을 배워보자. 직접 한번 해볼까? 오, 나 개빨라, 뭐야? 생각보다는 훌륭한데? 아, 처음 치건, 아, 내가 걷는 건 처음이 아니라서, 걷는 게 처음인 사람 없을 거 아니야, 이 친구야. 사랑해. 하짜! 찬스볼을! 세노! 아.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laughs> 야! 나 개 잘하는 것 같아! 사랑해. 영광스러운 첫 승리네. 말이 돼? 나 같은 초보가 이긴다는 게? 말도 안 되지? 미리 손맛. 나 개 잘하는 것 같아. 선배, 선배, 선배! 속공! 혼자 치고 혼자 한다. 이것이 바로 나. 사랑해. 우리 이 기세로 가면 전국대회까지 가는 거 아니야? 뭐야, 재현이 형이 여기서 왜 나와? 재현? 크크크, 잘 지냈어, 시우? 너 전학 간 후로 기숙사 생활하는 거 아니었어? 주말에 가끔 들어와, 키우키우. 그보다 정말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배구부를 만들었네. 스바라시 스바라시. 코치는 어떻게 구했어? 코치, 우리 코치 없는. 아, 너가 코치야. 그렇구만. 배구 명문 중학교에서 주전 세터로 활약했다고. 다이 살짝 이쁜 것 같기도 하고. 너가 해 코치. 슬슬 가야겠다. 오랜만에 놀러와서 네 배구하는 모습 보니 좋았어. 앞으로도 가끔씩 구경 올게. 벌써 가게? 나중에 너희 배구부도 같이 연습 경기하자. 힘들 것 같다고? 왜? 수준 차이가 너무 심해서 그렇지. 하긴 내가 너무 잘하는 모습 봤으니까 어쩔 수 없지. 하. 뭐야 정말 쟤 싫어. 지산고. 야, 지산고도, 야, 진짜 파주 사람인가봐. 우리 누나가 지산중학교 나왔어. 파주 사람이네. 아, 이거 파주 사람이네 이거. 세상 좁다. 또 이렇게 만날 줄 몰랐네. 좋은 소식이야, 시우. 무슨 일이야? 지산고가 이번 연습 경기에 도와주게 되었어. 그거 대단한 거야? 지산고의 주장은 선출이야. 선출! 선수 출신! 내 주변에도 선수 출신 좀 많아. 2명 정도 있어. 저 감블러랑 실프라고.
그거 기대되는걸? 봐주기로 해서 영광으로 여기고 화이팅하자고. 그래. 오, 피했다. 다행이다. 죽을 뻔. 방금 거 맞았으면 바로 사망이었음 진짜로. 센스는 갈고 닦는 것, 재능은 꽃 피우는 것. 센스는 갈고 닦는 것, 재능은 꽃 피우는 것. 두 번 점프하기 이거야.
어, 나쁘지 않은 스파이크였어.
이겼다고 젠장. 사랑해. 역시 배구에서는 정말 키가 중요하구나. 엄청 엄청 강팀이었어. 순조로운 것 같네. 재현 보고 있었냐? 역시 많이 늘었네. 야, 느는 게 보이나봐. 반드시 전국까지 올라와라. 뭐야, 너 전국 나갔어? 그곳에서 아니야. 킥킥킥 열심히 해. 아우, 재수없어 진짜. <laughs> 너무 재수없어. 잠깐 딸꾹질이 계속 나와야 됩니다. 딸꾹질이 나가고. 사랑해. 지산고의 경기는 잘 마무리되었네.
재능은 꽃 피우는 것, 센스는 갈고 닦는 것.
잠깐만, 이 목소리 누구야? 아니지? 아니라고 해줘. 다음 경기는 드디어 결승전 한빛고와의 대결인가? 멋진 스파이크 잘 보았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괄호 열고 누구지 이 사람? 괄호 닫고. 소개가 늦었군요. 저는 다음 당신 상대 한빛고의 미들 블로커입니다.
야, 이게 사람 새끼냐?
뭐야, 너 누구야? 너 누구야? 당신의 가로막을 벽이, 야, 초면에 좋습니다. 미숙하지만 당신의 가로막을 벽이 되고 싶군요. 이렇게 와서 말한 사람이 어딨어. 이 싸가지, 너 몇 살이야? 원터치! 찬스볼 속공! 원터치! 속공! 실패! 개인 시간차 실패! 어떻게 넘겨. 원터치! 속공! 구라! 아우, 또! 이길 수 있어. 야, 시대의 우승 가자! 김성윤!
우와, 역시 시우 형 화끈하네요.
점점점 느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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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점점점점점점 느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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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 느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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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점점 이겼어. 느낌표 느낌표 느낌표. 아, 강해서 정말 아슬아슬했어. 하지만 이걸로 도대회 진출. 사랑해. 하나 둘. 아니 민기다 살렸다. 아, 살렸어요 형. 저희가 제가 셋 둘. 원터치 찬스볼 마이너스 템포는 구라. 세노. 아, 미끼 미쳤다. 막았어 또. 김성희 미친 거 아니야?
아니, 김뿡 뭐해?
아, 가만히 있어봐. 아니 얘네 미끼 미쳤어. 와, 이제 속공이 들어온다고? 와, 야, 게임 난이도가 엄청 어려워졌어. 오,
김뿡 나이스 서브.
나이스 서브. 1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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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점만. 원터치! 죄송합니다.
푹.
원터치! 재호 형 속공 실패. 와, 나이스. 아, 점점점점점 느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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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점점점점점점점 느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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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점점점점점점 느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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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 느낌표 느낌표 느낌표. 우리 리액션 시대 우승 때도 하지 않았나? 그때보다 두 줄 더 길어졌다고. 여 시우. 오, 재현 오랜만이야. 코치도 없는 팀에서 전국대 우승까지 이루다니 말이야. 전국대가 아니라 도대회야. 전국대면 여기와는 비교할 수 없이 강대들이 너희들을 기다릴 거야. 코치 있는데. 너희도 분명 전국대회 진출했지? 당연한 거 아니야? 전국 우승 후보로 떠오르는 팀인데. 역시 하늘고는 다르구나. 이름이 하늘고야? 훌쩍 귀여워. 너이씨! 왜 다 울리고 그래? 너 내 손바닥으로 한번 얼굴 맞아볼래? 그리고 반드시 할 말이 있어. 어? 꼭 결승까지 올라와. 그곳에서 노력이 재능을 넘어선다는 것 증명. 내 센스는 갈고 닦았고 재능은 꽃피었단 말이야. 재현이 그렇게 나온다 그거야? 화학, 야, 여기는 뭐지? 과학적으로 계산하는 미친 플레이를 보여주는 그거냐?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돼. 재현이가 어째서 그런 말을? 그 녀석 배구만큼은 나보다 훨씬 재능이 있었잖아. 오히려 노력하는 것은 경기 직전에 그것도 전국대회 직전에 무슨 잡생각이야. 이크, 미안 미안. 우리의 첫 전국대회 대상은 화학고지?
원더치! 오준이 형 올려주세요! 속공! 원더치! 재호 형 속공! 실패! 개인차 개새끼! 아, 죄송합니다. 블로킹? <laughs> 하나, 둘, 셋! 재호 형! 속공! 나한테 공을 안 줘? 미친, 낚였다. 원더치! 재호 형! 이번엔 지쳐! 이게 전국인가? 정말 힘들다. 사랑해. 화학고와의 경기는 잘 마무리되었다. 30분간 쉬는 시간인가? 산책이나 하며 쉬고 있을까? 어? 안 다쳤어? 달리는 건 좋은데 아픔 보고 달려야지.
미안. 급하다 보니 못 보고 부딪혀버렸네.
어? 재현이랑 똑같은 체육복? 너.
와, 성현 오빠 너무 멋져요.
<laughs> 아, 야, 삐부 누나 목소리를 오빠라 하지 마. 혹시 너 남재현이라고 알아? 뭐야, 얼굴을 갑자기 왜 붉혀 너? 당연하지. 내가 하늘고 배구부의 매니저니까. <laughs> 매니부의 배구저니까. 오! 재현이 하늘고에서는 어때? 예전부터 재능이 있었으니까 분명 팀의 에이스겠지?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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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가? 뭐야, 반응이 왜 이래? 뭔가 단단히 오해하고 있는데 걔는 벤치현이야. 별명이 벤치현이라고. 걔보다 배구에 재능 없는 애는 없을걸? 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슬아슬하게 선발로 결정된 것도 얼마 전이고 처음 배구부에 들어왔을 때까지만 해도 정말 쓰레기 같은 실력이었어. 진짜 벤치현이었구나. 그래서 그 녀석은 항상 남아서 죽도록 노력했어. 굳이 얘기하자면 재능이 있다기보다 노력의 천재? 롱리현이었구나. 너 저번에 재현이라고 기억나? <laughs> 재수 키키 뭐 중학교 때 같이 배구를 시작한 단짝 친구였는데 처음에 배구를 시작했을 때는 그 녀석 조금도 노력하지 않고 항상 나를 앞질러 갔어. 나는 정말 그 녀석이 배구에 타고났다고 생각했지. 근데 방금 하늘고 매니저와 만났는데 그 녀석만큼 재능이 없는 애가 없대. 단순히 너가 너무 재능이 없어서 너한테 그렇게 보였던 거 아니야? 아니야. 시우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렇지 이 재능으로 꽉 찬 애가 그런 오해를. 근데 그 녀석 예전부터 배구 말고는 잘하는 게 없어서 항상 고생이었어. 유일하게 찾은 게 배구였는데. 그런 슬픈 사연이 있지만 짓밟아 주겠어. 좋아, 이번 경기는 태풍고인가?
여기서부터가 진짜야. 그건 여태까지 앞에 있었던 애들은 진짜가 아니라 가짜였던 거야? 어? 뒤지기 힘들었는데? 전국대회에서 우승 후보 중 하나인 태풍고야. 태풍고의 윙스파이커는 엄청난 점프력의 소유자야. 높은 타점에 당황하지 말고 확실히 막아내자. 나랑 비슷한 스타일의 작은 거인인가? 우승 후보 맞아? 얘네 우승 후보가 아니라 우승 후보인데? 껄껄껄껄껄껄! 껄껄껄껄껄껄! 하나, 둘, 셋! 사랑해. 해냈어! 드디어 결승이다! 하늘고 드디어 붙는 건가 남재현과? 이번엔 정말로 긴장된다. 다른 어떤 학교보다의 강적 남재현. 준비와 이가 마타나 봐주지 않을 거다 です. 오! しょうがないな元気じゃないか. 俺は 배구에 재능 따위 없었다 です. 항상 모든 것에 재능 있는 너가 부러웠다 です. 같이 배구 하지 마루요. 키가 더 컸던 내가 私 너 お前를 처음 이겼다 です. 드디어 私에게도 가치가 있다는 걸 깨닫고 楽しだか 너에게 따라잡히기 쉽지 않았다 です. 죽도록 연습할 때 です. 태어난 척했다 です. 벽을 느꼈으면 좋겠다 です. 재현상 しかし 배구 매무고를 간 私는 お前를 앞서고 싶다 생각했지만 お前は 그곳에조차 재능을 꽃피우고 있었다 です. 부러웠다 です. 너무너무 부러웠다 です. 그래서 결심했다 です. お前를 재능이 아닌 私의 노력으로 뛰어넘을 것을. 좋은 경기 やるぜ. 바라던 바 です. 더 스파이크 갚아주자! 안전빵? 원터치! 오케이, 마이너스 템포. 이렇게 블로크를 피하자. <laughs> 죄송합니다, 돈마인! Nice! Block out! 하나, 둘, 셋! 원터치! Nice blocking! 원터치! Nice! Nice blocking! 할 수 있어! 하나, 둘! 원터치! 오준이야! 으악! 김성현! 노력만으로는 안 되는 거려나? 정말 아까부터 노력이라느니 재능이라느니 오글거리는 소리만 하고 앉아있고. 왜 너가 화내는 거야? 너가 재능이 많이 있든 노력을 많이 했었든 사람들의 결과만 봐. 너는 재능이 없다고 한탄을 하고 있지만 경기 도중 너보다 강력한 선수는 없었어. 이게 끝이야. 뭐가 노력이야, 뭐가 재능이야, 난 다 모르겠다고. 어찌됐든 너는 이 코트 위의 모든 선수들 중에 가장 빛나고 있잖아. 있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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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총기획 오식 권호준, 누누 허재호. 프로그래밍 오식 권호준, 누누 허재호. 아, 오준이하고 재호 형이 개발자분들이었구나. 진짜 배구를 좋아하셨나봐. 진짜 배구 보셨나봐. 설마 전국대회까지만 이렇게 가신 거 아니야? <gasps> 고등학교 때 배구 동아리셨대. 근데 나 배구 게임 진짜 처음 해보는데 너무 재밌게 했어 지금.
일본 팀한테 졌네.
<laughs> 아니, 그 카라스노 실제로 배구를 즐기는 학생이며 경험한 이야기를 게임에 담으려 했습니다. 아, 게임 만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게임이 모바일로도 있고 PC로도 있다고 하니까 저는 PC로 했거든요. 일단 굉장히 재밌었어요. 지금 더 할 거임. <laughs> 엔딩 봤다고 끝 아님. 더 할 거임. 개재밌음.
뭐야? 맞짱 뜨는 건가? 응? 아, 약간 어렸을 때의 이야기네. 배구를 보나보다. 이렇게 같이 꿈을 키워나갔네. 더 스파이크.